무너지는 대치은마 아파트, 급락하는 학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고 앞으로의 전망, 현재의 상황과 분석을 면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린 것은 네, 부동산 시장이 조정장, 하락장으로 가게 되면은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곳은 학군지라고 제가 한 수백 번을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학군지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 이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재편되는지, 왜 하락장에서는 학군지가 가장 많이 하락을 하는지 여기에 대한 분석도 겸해서 여러분들이 철두철미하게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십억 무너진 게 엊그제인데, 그러니까 이천팔 년 칠 년도 이후 그 당시 보시면은 뭐 금융위기 이후 때도 이 학군지가 가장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때 학군지라고 하면은 조망의 기준이 없었죠. 그래서 은마하고 압구정, 네, 대표적인 학군지였고, 지금은 이제 서울의 대표적인 학군지라고 하면은 지금 대치동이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고, 서울, 그리고 대치권, 뭐 목동도 있겠죠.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대치권. 부산 같은 경우는 어디입니까? 네, 동래권, 네, 동래구, 그리고 뭐 금정구 좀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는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서울과 부산은 대치, 뭐 부산 동래구인데 대구는 좀 다릅니다. 대구. 대구는 수성이죠. 수성구. 이 성격이 달라요. 자, 그런데 대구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구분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학군지와 조망지가 이제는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분리가 되어 있다는 거죠. 서울에 있어서의 한강변을 중심으로 한 조망권 아파트, 그리고 학군지를 중심으로 한 대치권이라고 한다면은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부산에 있는 이제 해운대구 수영구를 중심으로 한 이 해안, 해안권 광안대교 비우 중심으로 한 조망권 벨트, 그리고 학군지를 중심으로 한 동래구 금정권. 그런데 대구 같은 경우는 조망이란 게 없어요. 조망이란 게. 예, 그래서 이제 대구권 같은, 대구권 같은 경우는 대구의 수성구가 하나의 top tier가 되는 겁니다. 예, top tier이면서 여기서는 학군지가 되는 거죠. 두 가지를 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대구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대구 수성구가 방어력이 큰 거고, 서울, 부산 같은 경우는 시세가 하락장을 가면서 네, 지금 대치권이라든가 뭐 지금 목동 쪽뿐만 아니고 이 부산의 동래구, 금정구를 중심으로 한 학군지를 중심으로서 하락폭이 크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은마아파트 날개 없는 추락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왜 그렇습니까? 자, 이게 이유가 있죠. 이거 지금 자세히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눕니다. 부동산은. 아, 특히 아파트 시장은 두 가지로 나누죠. 어떤 시장입니까? 매매 시장입니다. 매매 시장. 자, 첫 번째는 매매 시장이고, 하나는 실거주를 중심으로 하는 전월세 시장입니다. 전월세. 네, 이거는 백 퍼센트 실거주죠. 네, 전월세에 투자가 없죠. 그러니까 매매 시장은 사실은 이제 투자, 투자적인 요소가 우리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부터는 투자 시대니까 투자 시장. 이게 지금 매치가 안 됩니다. 자, 학군지는 무엇입니까? 실거주입니다. 실거주. 그리고 은마 아파트가 있는 곳은 뭐 여기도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실거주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 굳이 매매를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지금 압구정뿐만이 아니고 뭐 성수 전략정비구역도 있죠. 다른 곳들에 비해서 잠실하고 대치권이 하락폭이 큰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대치권이 하락폭이 큰 이유가 여기는 무엇입니까? 실거주라는 겁니다. 오히려 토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되면은 실거주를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실거주 때문에 오히려 가격 하락이 방어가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굳이 실거주를 매매를 통해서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의무적인 실거주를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조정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실거주에 대한 것들은 사실을 전월세를 통해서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취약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시대는 조망권 위주로 가기 때문에 학군지 위주로 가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아파트를 주변으로 한 인프라는 무엇으로 둘러싸여 있습니까? 학군지는 학원으로 둘러싸여 있죠. 그러면 이 아이들이 사실은 성인이 됐을 때 만 십구 세가 넘어가게 되면은 어떻겠습니까? 더 이상 학군지의 의미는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군지가 투자로서의 매력은 점차 점차 계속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한 일 년 동안 계속 방송을 했어요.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란 것은 어떻습니까? 또 하나의 규제죠. 규제, 토지거래. 이거 실거주 무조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조망권으로 가겠습니까? 조망권을 중심으로 한 정비사업장들 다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돼 있어요. 아니면 학군지로 가겠습니까? 매매. 매매를 해야 된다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조망권으로 갑니다. 압구정으로 가요. 그래서 예전에는 대치권이 은마아파트가 압구정 현대보다는 가격이 한때는 비쌌습니다. 비쌌죠. 그런데 이천십이 년도 이후부터는 자 거의 비슷했다가 올라가는 속도가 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평당 일억으로 갔는데 은마아파트는 아직도 최고가가 평당 일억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유가 잘 있는 거예요. 학군지는요, 굳이 내가 매매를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전월세를 하면 되, 되, 되죠. 전입신고만 하면 되죠. 그래서 이게 매력이 다른 곳의 조망권에 비해서 매력이 떨어진다는 것이다. 그리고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래도 금정구, 뭐 대치권도 마찬가지지만 전월세 시장에 강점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전세가는 높아요.
근데 매매가는 높지, 높게 형성이 되지, 높게 된다는 것에 대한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이 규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규제를 잘 아셔야 됩니다. 다른 곳에 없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이 규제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더 많은 보상을 바랍니다. 더 많은 보상. 규제가 주어진 만큼 투자자들은 더 많은 보상을 바란다는 겁니다. 그 더 많은 보상을 채우기 위해서는 조망권이 아니면은 단순히 학군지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잘 아셔야 되는데 이걸 전문적으로 설명해주는 뭐 유튜브라든가 전문가, 대학 교수, 하버드 뭐 없다는 없습니다. 뭐 증권사 어디 뭐 나와서 설명을 안 해주는 거예요. 이것을. 제가 일 년 전에 다 설명드린 거죠. 그래서 지금 취약하다. 하락장일 때 학군지가 취약하다. 그리고 뭐 지금 두 번 유찰됐다고 하는데 사실 유찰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지금 여러분들 이미 지금 경매시장에 나와 있는 거는 무엇이죠? 백 퍼센트 다 유찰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압구정 현대도 마찬, 저 뭡니까? 지금 대치동 은마아파트도 마찬가지지만 이십칠억에 지금 경매 나와 있는데 실거래가는 이십일억이에요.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경매가보다 실거래가가 지금 더 높은데 어떻게 지금 낙찰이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다음 우리가 보시면은 내년, 내년부터는 이 경매 시장을 여러분들 주목을 잘해야 됩니다. 왜? 더 싸게, 실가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내년 삼월 이후부터는 의미 있는 급락장은 나오기 힘듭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들을 잘 보시고, 네, 이 경매 부분에도 여러분들, 어, 전략적으로, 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뭐 어차피 유찰되는 거는 당연하다. 아, 세네 번은 정도는 유찰이 돼야지 이게, 이것이, 어, 의미 있는 경매가, 경매시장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거는 뭐 지금 사월달 뉴스입니다. 그래서 압구정 뭐 여의도 아시죠? 뭐 잠실뿐만 아니고, 네, 뭐 대치, 예, 그러니까 정비사업장이에요. 정비, 성수 전략 정비구역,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 라는 부분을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나눠졌는데, 자, 그러면은 모두가 다 똑같아요. 똑같죠. 조건은 똑같죠. 실거주를 반드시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구청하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요건이 맞아야 되는가. 자, 그렇다면 다 조건은 똑같은데 압구정은 어떻습니까? 왜 평당 일억이 훌쩍, 훌쩍 넘어가죠? 조건은 똑같은데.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대치은마가 가격이 떨어진다는 부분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떨어진다고 설명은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곳들과 다 조건이 똑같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학군지라는 의미로 봐야 된다는 것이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평당 일억을 가지 못하고, 한강변은 어떻습니까? 네, 강남권에 있는 반포나 한강권은 평당 일억을 훌쩍 넘어가는 이 현상. 자, 여기서 나타난 것이 바로 차별화와 양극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매매시장은 무엇으로 봐야 되냐는 거죠. 매매시장.
매매 시장은 무엇으로 봐야 되죠? 네. 결국에는 장기적인 가치죠. 장기적인 가치, valuation. 네. 결국에는 가치가 가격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학군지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령 인구가 정해져 있습니다. 학군지는. 자, 학군지에서는 투자 수요, 결국에는 말씀드린 아까 조망권을 갖고 있는 것은 투자 수요죠. 학군지에는 무엇이 없, 없습니까? 투자 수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백 퍼센트 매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전월세 시장은 백 퍼센트지만 매매 시장 자체가 오 대 오입니다. 실거주성의 오, 그리고 투자성은 오. 오히려 지금은 투자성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 학군지에 대한 수-, 선호도, 수요는 앞으로 더 줄어들 가능성이 크지만 전월세 시장만큼은 학군지가 왜? 전월세 사서 전입신고만 하게 되면은 애들을 그쪽으로 학교를 보낼 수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들이 이제는 다 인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조망이죠, 조망. 어떤 조망입니까? 인프라를 갖고 있는 조망. 교통과 인프라. 거기다가 학군지가 가까우면 좋겠죠. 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이 빠르게 지금 재편이 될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도 지금 이제 수년간 이 현상들이 계속 진행될 거예요. 왜? 한국 시장의 부동산도 무엇으로 따라갑니까? 선진국 시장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모든 포커스는 조망권으로 맞춰지게 되어 있다. 거기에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인프라가 더해지냐 더해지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서 결판나는 것이 저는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이다 보고 있다. 학군지는 이제 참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온라인뿐만이 아니고 이제 학원을 중심으로 하는 학군지 형성은 저는 조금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투자자들에게 인식을 설득을 하기에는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학군지가 필요하면은 전월세 시장으로 가면 된다. 그리고 이제 지금 가장 무서운 거는 청약 시장이 양극화입니다. 입지별 청약. 결국에는 이것을 나눈 것은 무엇입니까? 저는 이것이, 이것도 결국에는 조망이라 봅니다. 어떤 조망입니까? 무엇이 겹쳐져야 되겠죠? 교통. 예. 교통이라는 역세권이라는 이 조망과 겹들어지거나, 네, 아니면은, 자, 여러분들의 주위의 인프라. 네, 인프라죠. 독보적인 뭐 조망권이 뭐 있거나 아니면은 인프라, 이런 부분들이 겹쳐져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 시세에 따라서 어떻게 형성되느냐. 조망권이 아파트가 있는데 조망권 아파트를 청약한다. 만약에 내가 이사를 간다면은 인근 시세 아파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
그 아파트에 나홀로 조망권만 갖고 있으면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다는 거, 교통과 뭐 어떤 이런 부분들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인근 아파트의 시세가 받쳐줘야 된다. 거기서 조망권을 갖고 있다 라는 부분들이 앞으로는 부동산 시장의 방향성을 정해줄 것이다. 그래서 학군지에 대한 선호도는 투자 수요 그리고 매매 시장에 있어서는 앞으로도 상당 부분 약화될 가능성이 크다 라는 생각이 들고, 학군지로부터 수요가 앞으로 투자 수요를 뭐 얘기하는 전문가가 있다면은 저는 이거 다 사짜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